이번에는 필리핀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필리핀의 장로교단은 필리핀 현지인 목회자와 한인 선교사가 함께하는 교단인데요. 우리나라와 필리핀 간의 선교 협력이 그 어느 교단보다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양국 사역자가 서로 존중하고 섬기면서 이어진 필리핀 장로교단의 총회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윤열 통신원입니다.
필리핀 장로교단의 제이십사 회 정기총회가 필리핀 다바오 한인연합교회에서 열렸습니다. 매년 필리핀 지방도시를 순회하며 이뤄지는 총회는 필리핀 현지 목회자와 한국교회 그리고 한인 선교사와의 교류를 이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지인들이 또 임원이 되고 또 총회장이 되고 이런 모습을 볼 때 다시금 주님 앞에 감사드리고 그동안 우리 성장할 수 있을 때까지 한국 교회가 기도와 물질로 후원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금 감사를 드립니다.
필리핀 장로교단은 처음 한인 선교사가 주축을 이뤘지만 지금은 필리핀 현지 목회자들이 리더십을 갖고 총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교파가 나눠지지 않은 하나의 연합체로서 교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Oh, my plan, of course, is to make our denomination, uh, the governing body, be stable and uh, not uh, create uh, some confusion, and to make uh, everything smooth after my, my uh, term.
특별히 이번 총회가 진행된 다바오시티에는 한인 선교사들이 연합해 세운 복음주의 선교대학이 있습니다. 이곳의 학생들은 한인 선교사들의 지도와 훈련을 받으며 졸업 이후 필리핀 교계를 이끌어갈 목회자로 성장해갑니다.
어, 이번 총회를 통해서 더 많은 어, 필리핀의 사역자들이 더 헌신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특별히 우리 다바오 같은 경우는 이십 년 전에 이제 민다나오 노회가 세워져서 특별히 우리 학교 이 복음주의 선교 대학의 출신들이 거의 다 어, 목회자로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현지 교계와 한인 선교사의 아름다운 연합으로 필리핀 장로교단이 건강히 그 명맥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필리핀 다바오에서 씨티에스 뉴스 윤열입니다.